سلام.
Salam.
مامان بابای نامی اومده بودن خونمون، یه شهر دیگه زندگی می‌کنن. ما اومدیم ترمینال رسوندیمشون. بعد اینجا کنار ترمینال چند تا مرکز خرید هست، می‌خوایم بریم مرکز خرید هم بهتون نشون بدیم. آماده این؟
아, بریم بریم.
بریم بریم. بزن بریم.
بزن بریم.
بزن بریم.
모던하우스.
모던하우스. 모던하우스는 어떤 데야, 오빠?
어, 소연이가 좋아하는 거 많은 곳.
<laughs> 내가 뭘 좋아하는데?
여기 있잖아. 이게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먹을 것도 있고 이것 선풍기도 있고 뭐 식기도 있고 여러 가지 그렇지.
<laughs> 음, 음, اینجا بیشتر وسایل خونه هست، قیمتش هم مناسبه.
이거 귀엽지?
음. <laughs>
<laughs>
آی نامی نامینه یاد من میفته. خب 세트로 해야 되나؟ 이거랑 이거랑.
뭐 옆 세트 하면 좋지. 어차피 접시는 있어야 되니까.
음,
근데 이거 잘 쓰질 않으니까 한식 먹을 때는. 근데 플라스틱이니까 괜찮지 않을까?
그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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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근데 이거. 그치?
음, 뭐 하게?
이거 차 같은 거 우리가 너무 작잖아.
아, 아까 그거, 그거 대신에?
그게. 어, 저 쟁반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이것도 이쁘다.
이 밑에 돼 있다. 밥그릇이고 이거 물.
이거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어, 컵 있다, 컵.
어, 괜찮네.
이거.
이거는 멜라민인가? 아니, 범보인가?
몰라, 저건 또.
재질이 플라스틱 아닐 거야. 범보나 뭐 멜라민이라고 저런 거일 거야.
음, 음, 볼.
아, 이런 거 하나 필요해.
어디?
우리 이런 거 하나 필요하긴 해.
볼?
볼, 어.
이것, 이것도 이쁘다.
음, 괜찮네, 얘는.
얘, 얘도 좋지.
<gasps> 내가 좋아하는 라임이네.
응.
아, 색깔이 이쁘다. 근데 재질은, 음, 안 그리고 내가 이게 유리잔을 사고 싶었어, 유리.
어, 여, 여름, 여름 컵이다, 이거 진짜. 여름 컵. 근데 유리인데 되게 가벼워, 들어봐봐.
음.
그치?
근데 얘는 차 먹어도 괜찮은가? 안 깨져?
어, 차 먹어도 안 깨질 건데? 어, 백이십 도까지 다한 거는.
아, 그럼 괜찮네.
음, 이쁘다, 이거.
가까이.
딸기도 있네.
오빠가 좋아하는 딸기, 내가 좋아하는 라임.
이거 아니면 이게 이쁘다.
음, 음, 음.
이거, 이거 이쁘다. 여름만.
음, 이것도 이쁘다.
음,
از لحاظ جنسی جنس اون یکی ها رو هم بیشتر میپسندیدم تا این، ولی اینم خوشگل. 이것도 이쁘긴 해.
음.
아, 밑에도 있네.
이거, 이거 우리 레몬물 담아놓고 먹으면 되겠다.
<laughs> 이거는
<laughs> 레몬물. 레몬물 냉장고에 넣어놓고.
음,
어. 아, 이거 그거네. 꿀. 실리콘 밀도 이거.
아, 굳이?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이쁘다.
음, 이거 이쁘다.
어, 파인애플 코코.
음,
이쁘다.
어, 이쁘다.
어.
수박이랑 파인애플이랑 이쁘다.
음.
이쁜 거 많이 나왔네.
음, 시즌. 그래서 내가 시즌마다 이거 나오니까 사라, 그냥 이런 거 사라, 그냥.
어, می‌خواستیم ظرف اینا بخریم، هی نوی می‌گفت نخر نخر.
아, 이거 젓는 거, 이거.
어.
이거 하나 있어야 돼, 근데 이거는. 이거 하나 사자, 이따가.
어, 이따가 이거는 색깔이 안 변하겠지?
저는 버리면 되지.
뭐.
음, 뭐, 어떤 걸. 이쁘다, 이거 근데 시즌.
어, 밑에도 좀 있네. 음,
아, 이거 너무 겁난다, 야.
음, 어, 이거는
응.
این یکم می‌ترسیم بشکنه.
아, 이쁜 거, 여름이고.
음.
응.
근데 난 부드러운 거 했으면 좋겠는데.
시어서커.
어?
시어서커.
시어서코?
이런 데 이제 우리 집에도 하나 있잖아, 여름에.
어.
앉아봐봐. 엄청 시원하지, 여름에.
오, 되게 괜찮,
응. 이거 예쁘다.
이거?
어. 이거 예쁘다.
이쁘긴 한데
예쁘긴 한데 뭐. 이거 싫어?
까치까치라고 해야 되나?
아, 야, 시원시원한데.
좀 부드러운 거 하고 싶은데.
응? 시어서커 싫은가 보네.
얼만데? 이런 거?
어, 뭐, 어.
좀 애매한데.
아, 그래서 여름에 뭐 이런 거 덮는다. 근데 한국 집에 있잖아.
음.
그것도 덮다 보면 괜찮아져. 적응될 거야. 어, 이거 봐. 그리고 이거 바닥에 깔아놓는 거 한국 여름에 시골집 가면 있는 거 있잖아, 이거.
아,
되게 근데 되게 편해, 이거 근데. 시원하고.
얘, 요, 요 위에다가 차는 거야?
어, 여기 자는 거야, 깔아놓고 이거. 시원하잖아, 이거 대나무니까.
안 딱딱해?
아, 따뜻해. 시원하게.
음, 이런 것도 있고. 앞치마 저쪽이었나?
그래. 이거 이쁘다.
이쁜데 뭐가 튀면 바로 보이잖아.
아, 정말 그러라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긴 한데 안 보이, 좀 바로바로 안 보이면 더 좋잖아.
뭐. 이거. 손이 그 밖에 나갈 때도 입어야 돼. <laughs> 그치? 패턴이 이쁘네, 지금.
어, 이것도 괜찮네.
밖에 나가서 <laughs> 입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예뻐서.
응. 아, 여름 이불 좋다. 만져봐봐, 이런 거. 이게 누워있고 싶다, 이게.
음, 얘는 괜찮아.
음.
응.
우리도 이제 여름 이불로 바꿔야 되지.
음.
곧.
오빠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네.
소유 스타일 아니야?
아니야, 오빠 꽃무늬 좋아하잖아.
소유 스타일인데.
이게 제일 이쁘긴 하다.
그래, 그게 제일 이뻐. 응. 그냥
응, 그래, 이거 하나 하자. 이거 어때?
그래, 그거 괜찮은 것 같아. 어. 이거 넣고 장바구니에.
이거는 하나 있어야 돼.
너무 크지 않아? 뭐 무슨 목적으로?
묻힐 때?
응?
뭐 묻힐 때 우리가 없긴 하.
아, 저 장바구니에 추가 플러스.
두 개?
응. 저쪽에 있는 거 좀 안 사는.
컵은 이걸 마음에 들어.
아, 컵은 컵은 사. 여름컵 바꾸자. 그거 집에 있는 거. 이거 뭐야? 아이스 머그? 이거 봐봐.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아, 시원한 건가?
이거 그대로 아마 냉장고에 넣었다가 여기 주스 넣으면 차가워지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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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같네.
아마 그런 거 같은데.
저봐. 이거 뭐지? 아, 맞네. 냉동실에 저- 저 보관해놓고.
음.
아, 갖다 놓. 그리고 그거 그 포크랑 젓는 거랑
아까운 거만 해, 안 먹어. 골라봐.
수박 장바구니에 추가.
오, 이거?
응, 포크 두 개 사.
맞지?
음, 그래, 그렇게 하자. 올여름에는 그걸로.
음.
장바구니에 추가.
자, 텀블러?
이거 뚜껑 있는 걸로. 어, 서연이 침대 위에 올려놓는 거 있잖아.
아, 그것 대신에?
어, 플라스틱 자꾸 그렇게 하지 말고 차라리 일단 오백 밀리리터짜리.
음, 음,
아, 삼백 밀리리터, 삼백육십 사도 될 것 같은데. 뭐 오백을 사든지.
이거 하얀색 이걸로 하자.
응. 뭐 통째로만 놔도 되고 이게 보온 보냉 되는 거니까.
음, 그래, 그래. 이거 하나 작은 거.
얼음 넣으니까 또 큰 거 사, 큰 거?
큰 거? 그래, 하니까 큰 거 하자.
응. 응. 이쁘다 이것도. 그래.
음, 이제 가도 될 것 같아. 음, 앞치마?
아니, 아니. 그, 장바구니.
아, 안 그래도 무지? <laughs> 무지 했는데.
응.